아니, 우리 옛날에 경주에 방이 없어가지고 난리였잖아.
약 100km 앞 오른쪽 1시 방향입니다.
응.
이런 데 그냥 알고 알았으면은 저런 데는 방이 있었을 거야. 뭉쳐있는 데는.
아이, 그때는 없었지. 그때 한창 성수기였잖아.
그랬나?
그리고 우리 그때 주말이었거든.
토요일 날이었어.
그래. 그래서 없었던 거고, 지금 금요일이니까 있는 거지.
그럴 수도 있겠다.
그때 가을에 왔었잖아, 가을에.
작년 가을인가 그냐?
뭐 울산 갔다가 여기 왔을 때?
어,
아, 울산이 아니고 우리 여기서 방이 없어가지고.
아, 내 말은 아, 그래 울산 갔다가 여기 왔다가 포항 갔을 때야?
어.
2박 3일 왔을 때 이거지? 아니야, 작년, 아 재작년 이 날짜에.
아, 진짜?
아, 그래?
재작년 6월이었어.
응.
6월 1, 2, 3인가?
약 400m 앞 시속
그랬어?
음.
아니, 거리가 그게 그렇다면 그런 거지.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6월 1, 2, 3일쯤이야.
응.
음. 응? 여기도 이런 수영장이 있었네?
지금 수영장.
워터파크.